안녕하세요. 은크루즈입니다. 오늘 10월 마지막 주차 정산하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있어서 얼른 정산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벌써 오늘이 10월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 내일이면 11월 1일이잖아요. 11월부터는 정말 연말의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 연초에 계획이 좀 많이 실행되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한 주 사용 내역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월 25일부터 10월 말일 오늘까지고요. 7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빡셌네요. <laughs> 오늘은 아마 노지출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정산을 해야 하니까. 일단은 식비부터 보면 고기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육볶음, 거리도 사고, 그리고 국거리, 항상 다짐육 이런 거 구매하거든요. 그래서 24,120원. 원두도 다 먹어서 1kg 구매했어요. 이번에는 배송비까지 이렇게 해서 17,000원. 원래는 네이버페이 포인트가 좀 있을 때는 그걸 써서 15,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기도 해요. 그렇고 마트에서 23,240원 장본 비용 있었고요. 저희 집은 매주 금요일마다 아이스크림 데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랑 무인샵에 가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골라서 이렇게 사오곤 하는데, 이번에는 아이가 그 통에 들어있는 거 있죠. 그 요맘때인데 큰 거 사서 다 같이 똑같은 걸 나눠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5,500원 이렇게 지출이 있었어요. 그리고 건강 항목으로는 아이 소아과랑 약국 또 다녀온 비용이 있어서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83,690원 사용을 했습니다. 선저축으로 5주차 2만원 했던 거, 그리고 목적저축에서 꺼내 쓴 비용, 충전비 사용한 비용이 68,810원이에요. 이거는 아직 꺼내주지는 못했는데 이따가 정산을 하고 나서 꺼내주도록 할게요. 부수입은 이자, 파킹통장 이자가 있었어요. 12,000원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돈을 다 빼볼게요. 일단 식비는 제가 140원이 남아서 뒤에 동전을 합쳐주었고요. 이따 꺼내줄게요. 그리고 생활용품비는 쓴 게 없어서 2만원 그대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식비 140원 남았고 생활용품비 2만원, 건강 항목은 아이 병원 다녀온 거 빼고 나면 6,170원이 남았어요. 아이 항목이랑 자동차 항목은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남았고요. 3만원. 기타 항목은, 기타도 이번 주는 쓴 게 없는 것 같아요. 기타 항목 4만원 그대로 남겨왔고, 동전 310원. 네, 요거는 여기 동전함에 넣어줄 건데요. 오늘이 10월 마지막 주차여서 동전을 지폐로 바꿔줄 거예요. 일단은 310원 빼주고, 제가 이거를 점검을 미리 해봤는데 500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 5개가 있네요. 100원짜리도 5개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은 3,000원입니다. 이거 지폐로 바꿔줄게요. 미리 여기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3,000원. 이렇게 더해주면 99,000원이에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실수를 했었거든요. <laughs> 67,000원 넣었어야 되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77,000원을 넣고 있더라고요. 영상을 다시 봤을 때. 네, 그래서 그 10,000원을 꺼내서 어디로 넣어줄까 하다가 이번 주에 저축해주려고 그냥 여기 임시로 넣는 이 1K 세이빙에 넣어놨었어요. 그때 10,000원 넣어놓고 2,000원이 또 있어서 여기 12,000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요것도 오늘 같이 해줄 거예요. 그러면 12,000원. 그럼 11만 1,000원이네요. 그리고 오늘 예산도 꺼내줄게요. 부수입은 12,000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요 3만원은 제 용돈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산은 20만원이 될 건데요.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스물. 네, 20만원 맞고요. 이 중에서 또 오늘 2만원은 선저축으로 모적저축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권별로 지금 다 구분을 다 해주었고요. 여기에 20만원이죠. 20만원. 이렇게 해서 35만 3천원을 가지고 이제 저축과 예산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산을 짜줄게요. 헷갈리면 안 되니까. 식비는 7만원. 식비 7만원이 부족한 것 같으면서도 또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왜냐면 저희는 집밥을 해먹는 집이기 때문에 네, 사실 올리면 좋긴 하죠. 더 풍부한 재료를 사서 할 수 있으니까. 네, 아직까지는 좀 예산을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게 저희 집 상황에서는 맞는 것 같아요. 아쉽지만 7만 원으로 동결. <laughs> 그리고 7만 원.
생활용품비 2만 원. 그래서 저희 집에 식비 관련해서 이렇게 가끔 종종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식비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준비를 다 해놨거든요. 이거 촬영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근데 그게 지금 늦어지고 있어요. 짬을 내는 게 쉽지가 않네요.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비용도 2만 원. 사실 별건 없어요. <laughs> 너무 큰 기대하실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참고가 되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이도 10,000원. 사실 제가 어제 지출이 하나 있었어요. 어제 퇴근길에 잔고에서 8,000원 더 꺼내줘야 되는데 사실 어제 제가 정산을 다 해놓은 상태였어요. 제가 정산을 다 마치고 나면 수정하는 걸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사실 귀차니즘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이에요. 내일 지출해서 빼주도록 할게요. 8,000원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자동차도 2만 원. 지금 잘 하고 있겠죠? 잘 빼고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원래 하던 방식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다 돈을 뭉뚱그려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계산기를 쳤는지 제가 또 수다도 또 엄청 떠다 보니까 제대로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기타 항목에 4만 원. 정신을 똑바로 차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7만 3천 원이 남아져 있고 그럼 예산은 18만 원 다 짜주었습니다. 네, 알뜰하게 한 주 잘 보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저축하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짜잔! 잘 보이실까요? 줌인을 해볼까요? 제가 줌인을 하는 게 좀 무서워요. 제가 이걸 하고 다시 줌아웃을 해야 되는데 까먹어요, 맨날. 자, 조심스럽게 네, 이렇게 빼볼까? 제가 어젯밤에 급하게 새벽에 잠 안 자고 만든 <laughs> 예산표입니다. 2025년 비정기지출 예비비 제가 이제 예산을 세워놓은 표예요. 제가 원래는 기존에 요거를 올해 요걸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9월, 10월 지났고 이제 11월 달에 신랑 생일이랑 12월에 크리스마스 이렇게 두 가지만 남겨두고 있어요. 근데 지금 9월 달에 이미 돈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30만 원을 예산을 더 증액을 해주었습니다. 원래 올해 예비비 예산은 350만 원이었고 그래서 30만 원 중간에 이렇게 증액해주는 바람에 총 380만 원의 예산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고 지금 잔액이 24만 300원이 남아있고요. 이 잔액으로 신랑 생일이랑 크리스마스 충분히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랑 생일은 항상 저희 부부는 서로 생일 선물 서로 용돈 모아서 챙겨주고 있고, 이때는 식사 정도만 하면 돼서 케이크랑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도 저희는 외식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거의 홈파티를 합니다. 집에서 스테이크 굽고 <laughs> 와인 마시고 이런 걸 좋아하는 부부라서 네, 크게 돈이 많이 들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이걸로 끝까지 잘 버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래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1년간 이렇게 쓰다 보니까 보완할 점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보완을 해서 만들어 봤어요. 트레이싱지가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하나만을 위해서 구입하는 게 조금 망설여져서 가지고 있던 걸로만 이렇게 해봤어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실까요? <laughs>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 비정기 지출에 대해서 작년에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었어요. 제가 이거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거 여기 위에 제가 한 번도 해보진 않았는데 카드 띄워 놓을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예산을 세워봤어요. 원래는 여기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그냥 빈칸만 있어서 여기 실질적으로 나간 거 금액 기입해주는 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예산 대비 얼마를 사용했는지 쓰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기 바인더 크기에 맞춰서 속지 크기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너무 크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고민 끝에 이렇게 흐린 글씨로 쓰게 되었어요. 흐린 글씨로 미리 아래다 써주고 실제로 썼을 때는 그 위에 네임펜으로 기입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렇게 쭉 제가 생각하는 나름의 예산을 세워보았고요. 그래서 이게 좀 필요해요, 여러분. 이게 올해 내가 실질적으로 사용한 그 금액들을 쭉 적어보시고 요거를 토대로 해서 내년도의 계획을 세워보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올해 내가 가계부를 쓰는 걸 조금 잘 챙기지 못해서 이렇게 데이터가 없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올해부터 하시면 되니까 대략적으로라도 세워보시면 좋아요. 비정기 지출, 예비비 이거 모으는데 약간 진심인 편인 것 같기는 해요. 미리 준비를 하고. 근데 이게 있으면 정말 1년이 든든하거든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laughs> 이렇게 예산을 세울 수 있는 이제 흐린 글씨로 표시를 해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잔액란도 조금 수정이 됐어요. 잔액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조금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여기에 보면은 잔액에 이렇게 월별로 소개할 수 있는 이제 합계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이 생겼어요. 그래서 1월 달에 쓴 합계 금액을 여기 써주고, 그러면 예산 대비 얼마가 남았는지 여기 잔액을 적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흐린 글씨로 이렇게 기입을 해두었어요. 내년도에는 이렇게 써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네, 오늘은 성공적으로 줌아웃 마치고, 네, 그러면 쇼텀부터 가겠습니다. 쇼텀부터. 지금 잔여 항목에는 넣어주지 않을게요. 지금 여기 겨울방학 챌린지 이거 저축박스 하고 있는 거 요거 어차피 다 폭파하면 여기에 넣어줄 거라서, 네, 여기에는 좀 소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당분간에. 여행 항목도 올해 여행은 끝났고, 네, 일단은 급하지 않으니까. 건강은 언제나 급하죠. 건강에 2만원 넣어줄게요. 2만원 넣었고요. 아, 표시를 안 해줬네. <laughs> 머쓱하네요. 그 다음에 자동차에도 2만원. 오늘 넣어주고 이따가 여기서 68,810원을 꺼내줘야 돼요. 지금 8만원 넘게 남아있거든요. 저기 1,000원짜리는 여기 표시를 할 수 없어서 그냥 남으면 남은 대로 여기 넣어두고 있는데, 네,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그래서 2만원. 그 다음에 대출도 넣어줄게요. 대출이 갑자기 열일하네요. <laughs> 만원. 그 다음에 취미에 5,000원. 누적 금액은 3만원. 1,000원짜리가 많으니까 1,000원짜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맞겠죠? 요즘에 하도 실수를 많이 해서 저를 못 믿겠어요. <laughs> 1,000원 빼줬고, 그 다음에 딸기저축 바로 갈게요. 오늘은 좀 많이 해줄 거예요. 3만원, 2만원, 3만원, 2만원, 5만원 넣어줄게요. 1, 2, 1, 2, 3, 4, 5. 이렇게 이렇게 해서 5만원 채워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딸기저축 마쳤고 먼지저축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못 해줘가지고 오늘은 좀 많이 해줄 생각입니다. 일단은 옆으로 꺼내놓고 21번 제일 큰 거 먼저 해결. 속지가 어떻게 이렇게 단단하고 튼튼한지 두 장 집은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21,000원 넣어줄게요. 21,000원. 한 개 더 넣어주고 싶은데 지금 이게 47,000원이 맞을까요? 지금 30,000원에 35,000원. 그러면 12,000원이 돼야 되는데 맞는 것 같아요. 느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잘하고 있는 루지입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7,000원이 있으니까 여기 7,000원 단위. 아이고. 아, 이제 생각났어요. 갑자기 3만원이 남는다고 생각하니까 돈이 왜 이렇게 많지 했는데 제 용돈이 여기 있었군요. 그쵸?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다 저축해버릴 뻔했네요. 어우, 큰일 날 뻔했네. 17,000원. 됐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남았습니다. 오호. 와, 진짜 제법 가득가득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용돈. 네, 내일이면 11월 달인데 내일은 저희 팀 회식이 있습니다. 저희 회식은 거의 3차는 정말 기본이고 많게는 4차까지도 가는 그런 회식이에요. <laughs> 다들 집에 안 가요. <laughs> 자발적으로 남는 회식, 즐거워서 모이는 회식. 그리고 저희 오너께서 아주 아주 맛있는 걸 많이 사주시기 때문에 기대가 아주 됩니다. 저희 엄마가 이 제 채널을 보고 계실 텐데 구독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네, 너 몇 시에 들어왔어? 이러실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네. 네, 지금 뭐 하려고 했죠? 아, 이제 용돈. 제 용돈은 여기 있어요. 제가 그 다음 주 월요일에 4일날 제 친한 친구를 만나요. 오전에 잠시 만나서 커피 마시고 뭐 될 수 있으면 점심까지 먹어볼 생각인데 3만 원 가지고 사실 밥을 사주고 싶은데 저번 그러면 저축 안 해주면 좀 아쉬우니까 5,000원만 저축해주고 나머지는 그거 쓰는 비용으로 일단 남겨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예산 주머니로 갈게요. 뱅크로. 자, 가지고 여기 위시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오케이니까 한 칸만 색칠해주면 되고, 제가 드디어 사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 맨날 사고 싶은 게 생겼다고 해도 잘 사지 않는 은크루지. 이렇게 해서 누적 금액은 25,000원. 근데 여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 줄 서 있어요, 애들이. <laughs> 로션 정말 필요해요. 지금 다 썼는데 지금 못 사고 있고, 옷은 뭐 항상 필요한데, 왜냐면 지금 몇 년째 옷을 잘 안 사고 있기 때문에 그냥 깨끗하면 됐지 않나. <laughs> 네, 자꾸 후순위로 밀려나게 되고, 마스크팩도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자, 네 번째 요가복이 하나 추가가 되는데 제가 조만간 요가복을 살 것 같아요. 제가 요가가 이제 벌써 6개월 차 접어드는 것 같아요. 보통 주 4회 출석을 하고 있고요. 적게는 3번, 많게는 5번 매일매일 가기도 해요. 주말에는 저희 센터가 운영을 하질 않아가지고 주중에만 다닐 수 있는데 정말 좀 제가 즐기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좋아하게 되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도 너무 재밌는 거 보니까 저하고 잘 맞는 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체력도 진짜 없고 종이 인형 같은 그런 애거든요. <laughs> 근데 요즘에 체력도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조금씩 아주 미미하지만 실력이 조금씩 늘고 있답니다. 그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 요가 동작 중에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휘는 자세가 있어요. 그 이름이 뭐였더라? 우르드바 다누라 아사나였나? 네, 어쨌든 그 동작이 있는데 그 후굴이 돼서 이렇게 휘는 것까지는 잘 됐는데 이 팔을 펴는 그 힘이 부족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너무 기쁩니다. <laughs> 네, 그러고 나니까 조금 더 자신감이 붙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 요가복 얘기하다가 얘기가 나왔네요. 요가복 저는 지금까지는 그냥 레깅스에 그 스포츠 브랜드 옷 그냥 입고 하고 있었어요. 요가복은 저한테 뭔가 마치 고수들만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저의 미천한 실력에는 꿈조차 꿀 수 없는 <laughs> 그런 존재였거든요. 저걸 입으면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저의 기준에서 저는 장비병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실력을 갖춘 후에 아, 그거에 걸맞은 실력이 되면 구입을 하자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지금 꼴랑 그 동작 하나 해놓고 <laughs> 갑자기 사고 싶어졌어요. 저희 센터에 그 선생님이 신상을 가지고 오셨거든요. 저희 센터에서 구입을 하면 그 온라인 공식 그 가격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쁜 요가 그 커버업이 들어왔는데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별거 없어요. 항상 매일이. 근데 제가 지난주 그 영상에도 적어뒀듯이 요즘에 아보하라는 그런 신조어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주 보통의 하루, 이제 소확행을 넘어서서 그냥 보통처럼 보통의 하루를 보내는 게 쉽지 않은 걸 다들 이제 체감을 하니까 그런 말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10월 마지막 주차니까 이제 또 한 달간 사용한 걸 보여드려야겠죠? 제가 이거를 시간을 내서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예쁘고 보기 좋게 해서 네, 잘 나오면 공유도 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좀 바빴어가지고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10월 거 보면 일단 결론적으로 네, 한 달 동안 제가 총 사용한 금액은 48만 6,520원이 되겠습니다. 9월보다는 조금 많이 썼고 8월 대비해서는 적게 썼는데 괜찮습니다. 아주 잘 쓴 것 같고요. 50만 원으로 생활하는 게 쉽진 않으니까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애썼다 칭찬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저축에서 꺼내 쓴 비용까지 결산을 해보면 이번 달은 74만 5,420원이 되겠습니다. 80만 원대를 지난달에 써가지고 이번 달에도 80만 원대를 좀 예상을 했었어요. 왜냐면 캠핑을 다녀왔거든요. 3주차 때. 그게 10만 원이 들었고 다른 데서 조금 적게 썼나 봐요. 그래서 의외로 70만 원대에 이게 달성이 됐어요. 제가 이거는 조금 도전적인 금액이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네, 달성이 됐어요. 그런 거 보면 60만 원대가 지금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왜냐면 3주차 때 이거를 캠핑을 맨날 가는 게 아니니까. 저의 11월 목표를 세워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60만 원대에 지출을 하는 걸로 이렇게 목표를 세워볼게요. 아, 될까요? <laughs> 기대를 하면 또 달성이 안 되더라고요. 의외로 또 나가는 돈이 생기고. 그래도 열심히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주차에는 저희가 유산균이나 뭐 비타민 아니면 오메가3 이런 영양제를 주로 구입을 꼭꼭 하고 있어요. 1주차 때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9만원에서 10만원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5주차에는 저희가 자동차 충전비를 한 달에 대한 걸 내고 있기 때문에 1주차랑 5주차에는 항상 한 20만원 가까이는 지출이 되거든요.
전기차 충전하고 주유하고 그리고 영양제 매달 사 먹고 이렇게 하는 거 비용 빼면 거의 50만 원대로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와, 진짜 저도 사실은 소비 요정이었거든요. 진짜 1,000원, 2,000원 우습게 생각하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좀 갑갑해요, 요즘 사실. 그러니까 되게 뭘 사고 싶고 뭔가를 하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1년 넘게 현생을 하면서 이제는 이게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냥 이 현금 생활 하는 것 자체가 좀 갑갑해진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고민이 많습니다. 그냥 뭔가 내가 틀 안에 이렇게 갇혀있는 느낌? 그게 너무너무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유튜버님들 중에 저같이 지금 허리띠를 쫄라매고 계신 분이 이렇게 나타나 주시면 제가 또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힘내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까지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또 500분이나 저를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좀 부끄러워가지고 구독, 좋아요 이런 눌러달라는 말씀도 잘 한 번도 못 드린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해요. 뭐야? 왜 울컥하죠? <laughs> 주책이야. 사실 앞으로도 크게 재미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계속해서 노력하는 루지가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10월 마무리 잘하고 11월달, 12월달 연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올해를 잘 마무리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금생활 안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준비해서 내년에 멋지게 1월에 짠 하고 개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한 주간 잘 보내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